자, 안녕하세요. 예, 지난번에 매트 영상을 제가 리뷰를 한번 올려드렸는데요. 이번에 스타렉스 낚시를 이제 갔다 와가지고 저하고 이제 친한 지인분께서 낚시 다녀오셔가지고 5분에 이제 1500에 1700 클라우드 매트를 잘 사용을 하셨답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오짜피싱에 이제 철수하시면서 잠깐 이제 들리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한번 이렇게 깔아 놓은 거 한번 사진 찍어, 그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보시면요. 이 차가 스타렉스예요. 스타렉스 이제 캠핑카로 이제 구변해 가지고요. 이제 이렇게 평탄화 작업을 했어요. 요 안쪽에 보면은, 요 안쪽에 보면 휠 하우스가 있어요. 이렇게 톡, 휠로 툭 튀어나온 거 있죠. 그 위에 이제 이렇게 나무로 평탄화를 시켰습니다. 예. 이렇게 보시면, 자, 제가 이거 카메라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이 평탄화를 시켰어요. 이렇게. 예. 이렇게 보시면, 예, 평탄화 시켰죠. 그리고 뭐 밑에는 이렇게 수납함 이런 거 있고요. 자, 한번 보세요. 휠 하우스 위로, 예, 나무로 평탄화 시킨 차량에 클라우드 매트가 정확하게 들어가요. 자, 제일 좁은 부분이 요쪽, 예, 요쪽인데, 요쪽도 정확해요. 이렇게 딱 보시면요. 정확하게 딱딱 들어가고, 딱딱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저 위에 부분, 저 위에 부분도 정확하게 들어갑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요렇게, 예, 요렇게. 예. 그리고 만약에 2밴을 캠핑카로 이제 만드신 분들은 지금 요 차는 이제 5밴을 만들었기 때문에 요 평탄화된 부분이 조금 좁아요. 그렇게 길진 않은데 2밴을 해 놓으면은 더 길겠죠. 예, 그런 경우에는 우리 오짜피싱 클라우드 매트 1500에 또 2000이 있어요. 예, 같은 1500에 1700이랑 같은 이제 폭은 1500이기 때문에 더 이제 2000 매트를 구매하셔서 넣으시면은 여기보다 30cm가 더 늘어나겠죠, 길이가. 예, 그걸로 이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
지금 여기 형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은, 여기 이 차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캠핑카로 해놨기 때문에 들어가 있어요. 예, 그 배터리에 연결해서 이렇게 온열 매트 전기장판, 12V 쓰는 거요. 요 더블 사이즈를 이렇게 삽입을 해놨습니다. 우리 오짜피싱 매트에다가 삽입을 딱 하면은 정확하게 이것도 사이즈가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요. 보세요. 딱 맞아 들어가죠. 예. 정확하게 맞아 들어갑니다. 길이도 딱 맞고요. 예. 그래서 어젯밤에 이제 저 대호만에서 낚시를 하시고 오셨는데, 이제 이 안에 이제 기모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열을 잘 잡아줘서 뜨거워서 못 잤답니다. 예, 이 온열 매트로 하는데도요. 예, 그래서 요거는 뭐 간단하게 영상 이제 찍는 거고, 이제 이렇게 차박 하시는 분들이 매트, 이렇게, 예, 매트 쓸만한 게 없을 때는 이제 오짜피싱 클라우드 매트를 사용하시면 되고요. 지금 온열 매트를 넣어놨지만 또 온수 매트를 넣으셔도 돼요. 온수 매트 사용하시는 분들은 온수 매트를 요 안에 자크 열고 삽입하시면 됩니다. 예. 예, 지금 이 형님께서도 지금 이제 이거 발포 매트라 그러죠. 이거 등산용 캠핑용 매트 엠보싱 된 거, 이걸 사용하시는데 이게 좀 딱딱하잖아요. 딱딱해서 우리 오짜피 클라우드 매트를 삽입했는데 침대처럼 편하게 주무셨다고 하네요. 예, 그래서 요거 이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제 했습니다. 그래서 평탄화된 차 기준이에요. 이게 평탄화가 안 되면은 휠하우스 때문에 안쪽은 더 좁아지겠죠. 바닥면은요. 휠하우스가 있어서. 근데 요렇게 평탄화된 차량에는 정확하게 맞아 들어간다. 요거를 설명드리려고 이제, 예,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자, 요렇게 간단하게 이제 해놨으니까요. 이제 오짜피싱 클라우드 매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그 위에 그 다른 영상, 클라우드 매트 리뷰했던 영상을 마지막 부분에 올려 놓을 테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한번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하여튼 따뜻한 겨울 낚시 하시고요. 편안한 잠 주무시면 됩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